반갑습니다. 교육감 김석준입니다. 2020학년도 부산직업교육박람회에 참여해 주신
아, 교육감님, 소독하고 들어가셔야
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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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육감 김석준입니다. 2020학년도 부산직업교육 온라인 박람회에 참여해 주신 부산 교육가족 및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부산직업교육박람회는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 학생들에게 전문기술 능력과 전문 기능인으로서의 자긍심을 높여주고 초중학생들에게는 진로 탐색과 직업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한 행사입니다. 이 박람회는 2000년에 전국 최초로 부산에서 개최되었고 올해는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37개 학교가 참가합니다. 이번 박람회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비대면 온라인으로 운영되지만 학생들의 꿈을 향한 열정과 노력은 영상으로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부산직업교육박람회가 학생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축제가 되길 바라고 지금부터 2020학년도 부산직업교육 온라인 박람회를 시작하겠습니다.